아, 그나저나 이렇게 염치 없이 매번 이렇게 신세만 지고 이거 어떻게.
아, 아이고 별 말씀을 다 하시고.
괜찮아요.
최씨, 최씨 안에 있지?
누구요?
저기 잠시만요.
예.
최씨. 벌써 몇 달째요? 보증금 오백에 삼십만 원짜리 방을 백에 이십오에 내줬는데 그것도 못 내서 사람을 여기까지 찾아오게 만들어?
제가 요즘 허리병이 도져서 일을 통 못 나가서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.
긴 소리 짧은 소리 다 필요 없고 안 되면 트럭이라도 팔아서 월세 내놔.
그 차가 제 유일한 밥줄인데 그걸 팔면 저는 어쩌란 말씀이십니까?
미국에 산다는 최씨 아들은 지 애비가 일하고 사는 거 알아? 아들이 있긴 한 거요?
보시오 어르신. 나가 듣고 본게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. 아무리 집주인이라도 글제 월세 그거 좀 못 냈다고 사정이 일하고 따가신 양반한테 그라고 막말하셔도 된다요.
연희 엄마 어째 그래. 그만해.
그러면 댁이 대신 좀 내주소. 남들한테 반찬도 퍼다 주고 하는 거 보니까 나보다 형편이 훨씬 나은 것 같은디?
무엇이요?
꼭 이런 여편네들이 집에 가선 지 부모한테 전화 한 통도 안 하지. 최씨 잘 들어. 빌리든 훔치든 내 알 바 아닌께 월세 내놔. 다시 올라니까.
뭐 저런 노인네가 다 있대? 어? 아니, 뭐 하는 양반이다요?
심덕수 영감님이라고 전쟁 때 피난 와서 이 동네에서 쭉 자리 잡고 살았는데 여기 아리동서만 건물이 몇 채나 되는지 몰라. 어찌나 괴팍한가. 아, 동네 사람들이 저 영감님 지나만 가도 고개를 사정없이 흔들고 그런단께.
쓸데없이 옛날 생각하면서 술 먹고 속 버리지 말고 밥 먹고 나가서 트럭 몰아 돈 벌어. 밀린 월세도 좀 내고.
고맙습니다, 심 사장님.
고마우면 자네도 내 부탁 하나 들어주면 되겠네.
무슨...
별건 아니고 오며 가며 내 집 한 번씩 들여다봐줘. 아, 갈 때 가더라도 남들한테 못 볼 걸 보이고 싶지 않아서 그려. 부탁 좀 함세.
これだってご遺体だよ。生き物は生き物食って生きてる。だろう。こいつら別だけど。ああ、死ぬ気になれなきゃ食うしかない。食うんならうまい方がいい。うまいだろ。
うまいっすね。
うまいんだよな。困ったことに。